안녕하십니까. 단계학습 한글 2016을 강의할 안쌤입니다. 제4장 한자와 특수문자 입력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글 2016을 실행한 후 ch04 파일을 불러옵니다. ch04 파일이 불러와지면 한자를 변환하기 위해 고사성어 뒤에 커서를 위치시킨 후 입력 탭의 한자 입력 한자로 바꾸기를 클릭합니다. 한자로 바꾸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한자 목록을 선택한 후 입력 형식, 이거는 한자 요 고사성어 한자로 표현되고요. 두 번째 거는 한자가 나오고 가로 열고 고사성어가 한글로 표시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한글로 고사성어라고 나오고 가로 열고 고사성어 한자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한글 가로 열고 한자를 선택한 다음 바꾸기 단추를 클릭하면 고사성어 가로 열고 고사성어가 한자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간단상조도 한자 입력, 한자 바꾸기를 통해서 바꿔주시고 속무백열도 한자를 변환을 해주시고 죽마고우도 한자를 변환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자표를 이용하여 특수문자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친구 앞에 커서를 위치시킨 후 입력 탭의 문자표, 문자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문자표 입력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문자표 입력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한글 문자표 탭을 클릭한 후 정각기호 일반, 그 다음에 특수 문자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특수 문자는 그래서 원하는 특수 문자를 선택을 하는데, 특수 문자를 선택을 하고 넣기를 클릭하면 친구 관련 고사성어라는 글자 앞에 특수문자가 삽입이 되게 됩니다. 특수문자와 글자가 붙어있기 때문에 사이 띄우기를 눌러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한 칸의 공간을 띄웁니다. 글자 겹치기를 사용하여 특수문자를 입력하기 위해 간단상조 앞에 커서를 위치시킨 후 입력 탭의 입력 도우미 글자 겹치기를 클릭합니다. 글자 겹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겹쳤을 글자 숫자 2를 입력할게요. 숫자 2를 입력한 다음 모양과 겹칠 형태 모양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미리 보기 형태에서 어떻게 되는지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각형의 빈 사각형을 선택을 하고 넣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네모 1에 이렇게 특수 문자가 삽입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스페이스바를 눌러 한 칸을 띄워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송무 배열의 입력 도우미를 클릭한 후 글자 겹치기 숫자는 2 넣기 띄워주시고 입력 도우미 글자 겹치기 3 넣기 사이 띄우기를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특수 문자와 글자 겹치기를 통해서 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